선생님들과 함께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는데 오늘 제가 네 분을 모셔왔어. 조를 4조로 좀 나눠보겠습니다. 시간이 아직 조금 있어야 되네. 그죠? 그러면 줄을 어떻게 나눌까요? 여기가 1조. 1조 우리 팀장님이 책임지세요. 좋죠? <laughs> 행운이요, 행운. 그렇죠? 그 다음 여기 1조, 여기는 2조. 우리 대표님까지. 우리 예쁜 우리 선생님이 책임지시고, 여기 두 줄 우리 3조. 3조 우리 부단장님 책임지시고, 네, 여기 끝에 여기 합기도 관장까지 해서 못하면 맞아요. <laughs> 우리 인코치가 책임져요. 그래서 1조는 이제 우리 음식에 꼭 필요한 거를 오늘 한번 조를 나눠보겠습니다. 1조 대파. 대파팀. 네. 제가 1조 하면 어떻게 한다? 어깨 이제 가르쳐 드릴게. 대파 할 때 여기 볼골대 했어요. 여기를 파. 지금 코로나 때 이걸 못했어요, 솔직히. 지금 코로나도 지났고 이거 얼굴 인상이 좋으려면 여기 볼골대를 많이 움직여야 돼. 다 같이 전체적으로 파 한번 해볼까요? 최불암 씨 알죠? 파. 시작. 파. 알았죠? 같이. 그러면 대파. <laughs> 요거 쑥스러워서 지금은 들어가고 싶어요. 오늘 갑자기 시켜가지고 쑥스러워요. 1조 시작! 그렇지. 빨리 해야 돼. 음악 지나왔어. 다시. 1조 대파. 그렇지. 2조는 요 대. 대가 있으면 큰 게 있으면 좁은 게 있어야 돼. 쪽파. 2조 쪽파 갑니다. 시작. 쪽파. 요 파야. 다시 시작. 쪽파. 잘하네. 상품 없어요? 잘하시는데? <laughs> 좋아요. 3조. 3조. 네, 좋습니다. 우리 까도 까도 이 보기 딱 그래 보이죠? 양파 같죠? 까면 까면 깔수록 새로운 것이 나와. 3조 시작. 양. 파를 잘해야 돼. 다시 한번 3조 시작. 양파. 저희 단원들도 지금 시켜갖고 다 당황하고 있어요, 지금. 지금 갑자기 제가 시킨 거거든요. 우리 여기 합기도 관장까지 했는데 스포츠를 오래 하다 보니까 관절 안 쑤시는 데가 없어. 그렇죠? 여기한테 필요한 거. 내 몸이 안 아파. 안 아파. 시작. 안 아파. 한 번 더 해. <laughs> 시작. 안 아파. 그렇지.
제가 오늘 그 오승근 씨의 장미꽃 한 송이 아주 오래된 노래를 준비하고 왔는데 그때 내가 1조 하면 1조가 대파 아셨죠? 네. 중간에 체조하다가 정신 차리세요. 2조 하면은 지금 저희 언니 애워서 지금 쪽팔려 막. 그쵸? 한번 가보겠습니다. 가보기 <laughs> 좋아요. 그냥 가볼게요. 그냥 마음 편하게 못 외워도 되니까. 옆구리 1조 대 2조 3조 4조 하나 헤이
꽃 한 송이 숨어 있었네.
빠르게
그대 같은 사람 보지 못했네.
옆으로 천천히 빠르게
햇빛에 가려진 저 그늘 속에서 생명꽃 피었네.
깍지 끼시고
내가 너를 바쳐 사랑할 수 있도록
오른손 짝쭉 왼손 돌려
그대 줄기 위에 한 몸 되어서 그대 사랑으로 피고 싶어라.
한 번 더. 다 같이 옆 사람은 사랑합니다. 고맙습니다.
장미꽃 한 송이.
나는 내 옆에 있는 사람이 장미꽃보다 아름답다고 생각하면 박수. 입으로 맞다 맞다 네 말이 맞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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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말이 뻥치고 있네. <laughs> 다시 한번 가보겠습니다. 시작.
수많은 사람들 속에 있었네.
빠르게 시작.
보석 같은 그대 이제 만났네.
옆으로
햇빛에 가려진 저 그늘 속에서 생명꽃 피었네.
빠르게 깍지 끼시고
내가 너를 바쳐 사랑할 수 있도록
오른손 왼손 돌려.
그대 줄기 위에 한 몸 되어서 그대 사랑으로 피고 싶어.
잘 잡네요. 그죠 그죠. 다 같이 사랑합니다.
내 사랑
고맙습니다.
장미꽃 한 송이.
1조 대 2조 3조 4조 잘했어.
그대 줄기 위에 한 몸 되어서 그대 사랑으로 피고 싶어라.
한 번 더. 다 같이 크게 사랑합니다. 대표님 향해서 고맙습니다.
한 송이.
장미 한 송이 장미 한 송이 장미꽃 다 같이 소리 질러.
잘했어요. 어우, good. 예. 그러면 다시 한번 입을 좀 더 털어보겠습니다. 한 번만. 옆에 오늘 처음 보셨나요? 평상시 때 친한 사이 아니에요? 근데 왜 이렇게 친해 보이지? 그럼 오늘 벌써 인연이 이게 어마어마한 인연인 거예요. 그러면은 우리 옆 사람 보시고 나 이렇게 하트를 주시고 행복하게 사세요. 시작! 행복하게 사세요. 네. 그 다음에 또 가장 중요한 거, 건강하게 사세요. 건강하게 사세요. 더 중요해. 더 중요해. 웃으면서 사세요. 웃으면서 사세요. 마지막 더 중요해. 마지막 더 중요한 거. 이거 맞히면 상품 있는데. 마지막. 건강했어. 마지막 네 번째 뭘까요? 엄마 상 받고 싶어서 상 없어요? 저렇게 열심히 하는데. 우리 선생님 상품 꼭 있으면 주고 싶네. 마지막 이거 제일 좋아하는 거야. 다 같이 갑니다. 네 맘대로 사세요. <laughs> 네, 좋습니다. 네 맘대로 살래니까 그냥 얼굴꽃이 복사꽃이 폈어요. 그러면 이제 저희가 1부 난타, 2부 레크레이션, 이제 3부 마지막 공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노래장구 많이 봤죠? 유튜브 보면 장구 치면서 노래하는 타임을 가져보겠는데요. 첫 번째 곡, 만약에 이게 신난다 막 일어나서 막 같이 해주면 좋겠어요. 첫 번째 곡, 나는 이제 장구 안 치고 노래만 할게요. 네, <laughs> 가보겠습니다. 평행선 가볼까요? 네, 박수 주세요. <laughs> 큐. 나는 나밖에 모르고 너는 너밖에 모르고 그래서 우리 똑같은 길을 걷지 평행선. 나는 나밖에 몰랐지 너는 너밖에 몰랐지 그래서 우리 만날 수 없는 거야 평행선. 아직 사랑하고 있는데 서로 바라보고 싶은데 나는 다가서지 못하고 다른 길을 가고 있어. 우리 서로 다시 만날 수 없는가 캄캄한 미로를 헤매이네. 우리 서로 사랑할 수는 없는가. 끝없는 평행선 걷고 있네. 박수. 몸을 움직여. 그렇지, 이렇게. 옳지. 나는 나밖에 모르고 너는 너밖에 모르고 그래서 우리는 똑같은 길을 걷지 평행선. 나는 나밖에 몰랐지 너는 너밖에 몰랐지. 그래서 우리는 만날 수 없는 거야 평행선. 아직 사랑하고 있는데 서로 바라보고 싶은데 나는 다가서지 못하고 다른 길을 가고 있어. 우리 서로 다시 만날 수 없는가. 캄캄한 미로를 헤매이네. 우리 서로 사랑할 수는 없는가. 끝없는 평행선 걷고 있네. 처음입니다. 어휴, 좋아요. 그럼 네, 저희가 곡을 많이 준비는 안 해왔지만 두 번째 곡, 그죠? 감사합니다. 네, 두 번째 곡. 네. 제가 보기에 실연 많이 당했을 것 같아요? 안 당했을 것 같아요? 제가 술, 담배 잘할 것 같아요? 못할 것 같아요? 다 반대야. <laughs> 외모만 세 보이지 안 세요. 제가 막 20대에 배신도 당해봤어. 그래갖고 제가 오늘 두 번째 <laughs> 준비한 곡은 그 대신 저 포천에 소문내면 안 돼. 박카스도 20대 배신 당했다. 우리 신랑이 알면 나 쫓겨나요. <laughs> 그렇죠? <laughs> 저요, 예, 떠나간 님을 생각하셔도 좋고 또 우리 사랑했던 부모님을 생각하셔도 되고 두 번째 곡 사랑아 내 사랑아 준비했습니다. 가보겠습니다. <laughs> 출발! 사랑아 내 사랑아, 나를 두고 어딜 갔나. 밤이면 밤마다 그리워서 쪼갯잎이 다졌단다. 목련꽃도 언젠가는 시들겠네. 장미도 지워지겠네. 사랑아 내 사랑아, 세월은 자꾸 가는데 지금도 내 맘 알고 있겠지. 당신만을 기다리는 중. 박수! 출발! 사랑아 내 사랑아, 나를 두고 어딜 갔나. 밤이면 밤마다 그리워서 쪼갯잎이 다졌단다. 나린 꽃도 언젠가는 시들겠네. 장미도 날아가겠네. 사랑아 내 사랑아, 청춘은 자꾸 가는데 오늘도 나처럼 울고 있구나. 떠난 님이 그리워서. 사랑아. 네. 감사합니다. 어이구, 떠난 님도 다 돌아올 것 같죠? 아, 골치 아파 그러면 안 돼요. <laughs> 그러면 이제 마지막 난타 노래 장구 한번 마지막 거 해보겠는데 다 아시는 노래를 준비해왔어요. 이번에도 이제 저희만 하는 것이 아니라 함께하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제목은 아미새. 예. 제가 다 같이 하면 어떻게 한다? 여기는 오늘은 이제 1, 2조를 나눌게요. 여기만 1조. 다 같이 하면 1조가 아미새 시작. 다 같이 아미새 시작. 아미새. 아니 여기 다 노래 잘하는 선생님 왔어? 나만 부르면 다음 혹시 초대할 기회가 있으면 여기 노래하는 시간을 또 한번 가져볼게요. 제가 기계까지 갖고 있는데 왜 이렇게 노래를 잘하지? 저기 제가 저 멀리도 가봤거든요. 음이 다 안 맞아. <laughs> 1조, 2조 다 안 맞아. 너무 좋았어요. 제가 반드시 다 같이 하면 아미새를 외쳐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마지막 노래 장구 아미새 가보겠습니다. 왜 이렇게 조용하죠? <laughs> 집중을 엄청 잘하고 계시네. 큐! 아름답고 미운 새 아미새 당신 남자의 애가 떠난 외로운 여자 안 보면 보고 싶고 보면 미워라 다가서면 멀어지는 아름다운 미운새. 다같이 아미새 잘한다. 얼씨구 헤이. 아미새가 나를 그린다. 사랑인가 아미새야 아미새야. 다같이 아는 분 다 따라해주세요. 미워할 수 없는 게 아미새 당신 남자의 약한 마음 흔드는 남자 간다고 말만 하면 눈물 흘리는 떠나려던 정을 주는 아름다운 미운새. 다같이 잘한다. 좋다. 아미새가 오 신기루 사랑인가 이때야. 한 번 더. 아, 그치고 좋다. 아미새가 나 신기루 사랑인가 이때야. 잘한다. 네. <laughs> 어유 잘했어요. 어유, 아이고 두드려 패니까 왜 이렇게 덥냐. <laughs> 좋습니다. 시간이 아직 조금 남았네요, 그죠? 그러면은 예, 이제 예? 한곡 더 패? 알았어. 한 곡 더? 그러면 여기는 노래를 하고 우리는 장구를 팰게요. 지금 좀 가을에 많이 부르는 노래인데 홍시 다 아시죠? 홍시를 노래를 하고 우리 팀은 장구를 두드려 팰게요. 아셨죠? 홍시 생각이 난다 홍시. 그 대신 좀 빨리 해야 돼. <laughs> 느리게 하면 얘랑 안 맞아. 알았죠? 홍시 가보겠습니다. <laughs> 그죠? 저 언니가 <laughs> 좋습니다. 큐. 아직 시작 안 했어. 생각이 난다 홍시가 열리면 바람에 서운하겠다. 헤이. 가장 그치 좋아. 바람이다 라라라라 랄랄라. 자꾸 해. 아, 아유 맞을세라. 좋다. 어떻게 한 가닥 엄마 질세라. 아파 팔세라. 홍시가 열리면 난다. 아버지가 생각나 우리 엄마가 생각난다. 가자! 해! 1조, 해! 2조, 3조, 4조, 가자! 그죠? 시작! 생각이 난다. 홍시가 열리냐 우리 엄마가 생각이 난다. 1, 2, 3, 4. 시다 우리 엄마가 생각이 난다. 이세라. 마이크 어디 갔어? 여기 있다. 그렇지. 좋다, 좋다. 좀 빠르게, 빠르게. 아직 안 끝났어. 우리 엄마 생각이 나. 엄마가 보고파진다. 우리 엄마가 보고파진다. 그렇죠? 혜순 엄마 사랑합니다. 그렇지. <laughs> 어휴, 아이고, 허벌나게 했네, 허벌나게. 아, 그러면요, 이제 난타는 이제 그만 때려치고 이제 요거 저희 다 빼세요. 네, 뒤로 이렇게. 이제 노래도 그만하고 <laughs> 이제 다 같이.
다 같이 일어나세요. 예. 요 앞으로 다 나오세요. 그냥, 예. 그냥 다 나와. 예, 예. 예. 마지막에는 우리 같이 한번 흔들어 봅시다. 예, 예. 같이. 예. 마지막 곡. 예. 마지막 곡. 예. 그렇죠. 마지막 곡, 예, 남겨놓고 있습니다. 같이 함께하는 시간. 오늘도 우리, 예, 우리 협동조합에 저희가 패갖고 안 좋은 기운은 다 지금 쫓아냈고 <laughs> 좋은 기운만 들어오도록 최선을 다한 거 아니죠? <laughs> 하여간 초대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마지막은 인생은 혼자 살 수가 없어. 또 저희 협동조합도 함께해야 조합이 이루어지듯이 오늘 마지막 곡 준비한 것은 보약 같은 친구, 우리 친구와 함께 150세까지 함께 가자고요. <laughs> 마지막 곡 보약 같은 친구 하면서 마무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죠? 네, 손을 잡아도 좋고 옆에 있는 사람 손 한번 잡아주세요. 코로나 끝났으니까. 예. 손을 잡았는데 심장이 좀 두근거려요? 두근거리면 지금 10대 20대야. 안 두근거리면 갈 때가 됐어. <laughs> 그렇죠? <laughs> 네. 아, 농담입니다. 농담. 네. 우리 옆 사람의 기도 좀 받을 겸 손 한번 잡아주시고 합니다. 같이 가세요. 그죠? 같이 가야 돼. 그냥 손 다. 자, 같이 가세. 하나, 둘, 셋, 셋. 주먹 쥐고 옆으로. 주먹 쥐고 옆으로. 아내는
좋은 친구야.
양손 위로.
피 한 방울 섞이지 않는 우리 두 사람 전생의 인연일 거야.
밑으로 가슴. 오른쪽, 왼쪽, 오른쪽, 오른쪽. 아, 위로. 옆 사람 보면서 안 돼. 그렇지. 안 돼. 오른쪽. 같이 같이.
주먹 쥐고 한 번 더.
사는 거 별거 없더라.
어깨 먼저
언제갈지 모르는 인생 우리 둘이서
내려서 같이
웃으며 살아가보자.
주먹 쥐고
자식보다 자네가 좋고 돈보다 자네가 좋아.
한 번 더.
자네와 난 보약 같은 친구야.
다시 손 들고 옆 사람 보고
같이 가세 보약 같은 친구야.
한 번 더. 자식보다 자네가 좋고 돈보다 사내가 좋아. 자네와 난 보약 같은 친구야. 아하! 반대편도 같이 같이.
같이 가세 보약 같은 친구야.
한 번 더 안아주시고 같이 가세. 함께 가세. 사랑합니다. 네. 이제 앉아야 되겠죠? 이제 앉아서. <laughs> 앉으세요. 이제 운동 많이 하셨죠? <laughs> 이제 저기 난방기 다 끄세요. <laughs> 이제 끄시고 어떻게 오늘 행복하셨나요? 네 말고 하로 답해주겠습니다. 하! 행복하셨나요? 즐거우셨나요? 저희 박카스 예술단 마음에 드나요? 다음에 또 만날 수 있죠? 오늘 정말 행복했습니다. 차렷 경례.